인식하고 한강을 넘지 마라. 그런 명령했다는 거 아니에요?
대령도 그렇게 말하는데 합참의장이
대령이. 아, 그러니까 지금 저도 봤을 때는 되게 열받더라고요. 저 사람 또 예, 계엄을 막겠다.
있으니까 <laughs> 기대해 봐야죠.
안기부 장관 한 또 직접 저희 인터뷰해야 되겠다.
네.
그리고.
이건 꼭 대추차 같아. 그때도 그런 말 했나?
응. 시큼한 대추차?
여보, 나 카메라를 사야겠지?
어. 그 니콘 거 그거 살려면 밤에 타야 멋있지.
아, 저 앞에 가는 놈이 자꾸 물 튀기고
와, 요 다리 되게, 아, 요 다리 꿈에서 본 것 같은데?
비가 오는 건가? 우와, 저기 바다 색깔 봐.
우와.
우와.
저 안개 봐.
나 근데 요 다리
도 2대교 케이블카 있어. 초행브리지 카페. 저 케이블카는 한번 타볼까? 수영강까지 여기 와서 있다가 체크인하고. 우와, 해안도로가 쫙 있어서 오빠 여기 산책하기가 좋겠다.
터널, 여기부터지.
응.
여기.
So rich.
응.
여기, 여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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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빠가 다 알려주고 있어.
그래, 저거지.
아, 저 나무.
어, 맞아. 나무.
와, 그 카메라 찍히는 게 나무가 하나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짠.
진짜 오랜만에 간다.
웰컴 센터로 가야지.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오늘도 차가 많네.
이어서 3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참네. 차를 대고 와야 되나?
짐은 여기서 안 빼도 되지?
어어.
그걸 일단 사야 되지 않을까?
응. 몰라?
저희 스위트 펫 동반하시고 2박으로 나오시고요.
네.
전화번호 0116번 맞으실까요?
네.
펫은 한 마리 맞으실까요?
네.
저희가 배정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계신 웰컴 센터 나가셔서 타워 C동으로 이용하실 거고요. C동은 이제 건물 뒤편으로 돌아가시면 주차장이랑 따로 있습니다. 펫객실 같은 경우에는 층수가 이제 무조건 5층으로만 고정이 되어 있어서 5층으로 배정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View는 다 똑같은가요?
네, view는 이제 partial ocean view 전망이라고 해서 저희 앞쪽에 리조트 전망이랑 남해 바다 같이 보이는 전망이죠.
네.
사전에 이제 말씀드린 서류 혹시 다 가져오셨나요?
아, 네, 여기
일단 꺼내주시기만 하면 돼요. 네. 일단 네.
예방접종.
일단 <clears throat> 네, 되셨고요. 이제 이틀 뒤에 11시까지 퇴실해 주시면 됩니다. 네.
어? 여기가 5층인가 봐. 어. 나가자.
들어가.
응.
침실이? 아, 여기 또 있네, 침대가.
어.
내 침대 있어. 요 정도면 날이 나 올 수 있어. 아니야.
화장실하고, 화장실이 두 개야.
어.
화장실이 두 개네.
어.
여기
아니야.
근데 강아지 방석 같은 거 없어?
침대가, 우와, 오늘 우리 침대 하나씩 자면 되겠다.
어. 어.
나 저 작은 거에서 잘래?
좋다.
아싸. 나리.
강아지 방석 같은 거 아무것도 없어?
엄마, 근데 나리 왜 안
아, 진짜? 여기 있어,
아, 여기 있네.
태어나?
여기. 어.
나리 왜 안 태어나?
내려놔도 돼.
얘 쉬할 때를 만들어줘야지.
어. 우와, 다 있어.
나리도 쉬하러 가는 거 아니야?
쉬할 때를 만들어.
쉴 데도 없어.
아, 저거 어디다 갖다 줘.
나리, 나리, 안 돼, 안 돼, 안 돼.
나리, 나리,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가, 들어가. 나리, 들어가, 들어가.
우와.
우와.
아이, 뭐하냐. 너 여기다 쉬싸고
여기는 뭐 물 같은 건 없네?
어디, 어디, 벌레, 벌레, 벌레.
물도 없어?
물이 없어.
어머, 아무것도 없잖아.
냉장고에 아무것도 없어?
여기 뭐가 묻어있기 시작했어.
묻어있어?
뭐, 계란 쪽이 노란색이 굉장히. 여긴 아이스크림 먹는데. 우와, 완전 좋아.
덥지 않아?
안 덥네?
아까 엄청, 엄청 더웠네.
나리, 나리, 안 돼.
가자.
노란색 내려오는 버스인가?
어?
엄마 손잡아.
노란색 오는 버스인가?
그런가 봐.
가보자. 얘 엄청 짙겠지?
어.
아, 나리라. 옳지.
이렇게 크게 놓을까?
어디 뭐가 있는지 모르겠다, 저는.
진돗개.
조심해. 그거 왜 몰고 다녀?
또 이상한 물었네. 진도는 산이 많네.
동물농장이다.
응.
썰매. 허브가든도 있어. 뱀 조심을 하래. 와, 힘들어.
저 미니 동물농장.
됐어.
어디? 어머, 예뻐!
제발 여보.
인사하게 할까?
제발.
고양이 다쳐, 나리한테.
저 개냥인가 봐.
응.
인사하게 할까?
안 돼, 안 돼. 안 될 것 같아.
얘네 애기들이지.
근데 지들끼리 싸우고 냄새 맡게 하는 거 안 될 것 같아.
어. 왜?
안 되지 않을까?
얘 다 같이 쫄았나봐. 다 가지 않아.
쫄았어?
응.
나비야, 제가?
얘 개냥이네?
엄마가 지은 거라고?
안녕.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다리.
아니.
아, 얘 다리 어떻게 여보.
진흙으로 다 됐어?
응. 근데 얘네, 여보, 얘네 진돗개 맞아?
아이고 예쁘다.
너무 이거 죽 맛있다. 태율이 지금 배고픈가 봐.
죽 맛있대.
참치초 무침이에요. 위에 섞이셔서 날치알을 같이 드시고요. 해산물 모듬이고 오늘은 멍게가 제가 자연산으로 좋아서 자연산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꽃게찜이고요.
우와, 꽃게찜.
간장 게장하고 새우장이에요. 새우는 머리하고 꼬리만 손질해서 바로 드시면 됩니다. 참치 초밥이고 안에 와사비가 있어요. 지금 드시면 식감이 좋으니까 바로 드시고요.
감사합니다.
나리 초밥 먹을래? 이게 와사비 있대. 어, 콘치즈.
와사비장은 이쪽 한켠에 놓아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디가, 일로 와.
오빠 나 크래미.